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범도사 이희진입니다.
도사님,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곳에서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여기 창녕군 화왕산 광덕사라고 굿당도 있고 기도터가 있는데 제가 주로 다니는 기도 도량입니다.
아까 와가지고 저희가 일단 한번 둘러봤는데 되게 운치가 있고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무속인 분들이 주로 오시는 데인가요?
무속인분들이 주로 오죠. 일반인들 오는 게 좀 위험하죠. 바로 위에 또 도깨비 동굴이 있거든요. 그 나하고는 제일 잘 맞죠. 또 여자분들 특히나 애 못 낳는 분들, 앞길 막힌 분들, 이분들은 제가 여기서 기도터에서 기도를 좀 풀어주고.
그러면 이제 전문적으로 무속 활동을 하시는 분들만 오시는 게 좋다.
지금 여기 앉아있는데 굿당, 그리고 아까 옆에 내 간 데가 기도하는 곳.
법당을 새로 왔으니까 저희도 좀 새로운 컨텐츠 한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갑자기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온 김에 새로운 컨텐츠 스타트를 한번 진행하면 어떨까 싶은데, 예전에 우리 백봉도사님 그 말씀을 하셨었어요. 동물 환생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강아지가 90% 이상이 사람으로 환생을 한다.
개는 죽으면 거의 다 90% 인간으로 태어난다. 원래 인간의 조상은 개다. 근데 개를 잡아먹고 하면은 진짜 집안에 막 풍파 맞고 이러거든.
제가 그래서 그 얘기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동물점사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도 점사 보기 힘들은데 동물까지 점사 봐야 되네.
유튜브를 보면은 엄청난 아이들이 참 많잖아요. 착하고 귀엽고 유튜브에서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들을 점사를 한번 봐주시면은 이것도 좀 나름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준비한 첫 번째 아이들은 원더월드라는 채널이 있어요. 제 기억으로는 지금 구독자 130만 분 정도가 계신 엄청난 채널이 있는데 알고 계십니까? <laughs> 송하빈님이 유명인이시니까 우리 백번도사님이 춘봉첨지 점사를 들어가기 전에 집사님 점사부터 좀 진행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다.
내가 사진 있는 사람 못 본다고 너무 그 말을 즐기는 것 같아 지금.
아니, 근데 제 입장에서는 송하빈님 점사를 봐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사진만 있지 않아요. 핸드폰 꺼내셔가지고 채널 가시면 동영상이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직접 보는 느낌 아닙니까?
아침부터 막 힘 다 빠지게 진짜.
그런 심리 관련된 의사분들은 뭐 예를 들면 뭐 예능 프로그램에서 행동을 보고 이분은 이런 식이다, 이런 혹시 무당들도 이 영상을 보고 이 사람이 좀 이런 귀신에 쓰인 것 같다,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게 좀
그렇지. 그 정도는 솔직히 있어. 흉가 가시는 분들 진짜 등 뒤에 여자애가 이래 쳐다보고 있는 것도 있고. 최근에 유튜브를 보니까 누가 흉가에서 제를 지내고 있더라고. 근데 그 여자분이 등에 허리에 매달려 있어. 오래 쳐다보고 있더라. 그 사람은 애군이 막혀서 내가 볼 때는 허리를 칠 확률이 높지. 허리.
그러면은 지금 언더월드 채널에서 우리 송하빈님을 보시면서 뒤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봐주시면 되겠네요.
고양이 월급 200만 원, 200만 원 받네, 200만 원. 아, 200추로 아이가 200추로. <laughs>
200만 원이면 얼마야 이게 지금? 이렇게 둘, 넷, 여덟 개 맞아요 이거.
아니 뭐가 8개야?
여기가 고생했어요.
아니, 어떻게 200만 원.
이분 내가 쇼츠나 이런 데 한 번씩 내 유튜브 보면 올라와. 내가 고양이를 또 솔직히 많이 좋아하는데
동물 자체를 워낙 좋아하시잖아요, 도사님이.
이분이 고양이 컨텐츠를 하잖아. 고양이를 이용하잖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고양이를 이용해서 지금 유튜브 떡상하고 있어. 머리가 좀 천재는 아니지만은 순발력이 엄청나게 좋은 사람이야.
오.
MBTI 조사 한번 해볼게요. 전 보는 거예요? 전 보는 거요? 다른 조크 하겠습니다.
아이디가 생각나면 지금은 적으시겠지만 예전에는 안 적었을 거라고. 고양이를 이용한다는 것보다 고양이도 어떻게 보면 뭐 좋은 거잖아. 일단 나쁜 건 아니다. <laughs> 원래 길고양이였잖아.
아,
애들 춘봉이하고 첨지는 참치 아이가.
첨지입니다. 첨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고양이가 아니잖아. 인생이 역전을 한 고양이. 사람보다 낫다 이거지.
오, 맞아요.
송하빈님도 이 고양이를 만나고 나서 대운이 들어온 거야. 애군이 좀 많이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고양이를 키우라고. 고양이가 애군을 많이 막아줘. 그래서 고양이가 요물이라 하잖아. 요물이라는 건 그게 옛날 어른들 참 잘못 말하기, 고양이 때문에 재수가 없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애군을 부르는 고양이가 있을 수도 있다. 근친 고양이가 꼬리가 이렇게 굽어 있거나 귀가 한쪽에 탁 이렇게 없거나 그런 고양이는 애군이 조금 있긴 있더라고.
도사님 갑자기 궁금한데, 애군을 막아준다고 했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총량 1000의 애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한 마리만 드리면 어느 정도 덜어지는 건가요? 고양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뭐.
그럼 호랑이를 키워야지.
아, 애군의 크기와는 상관이 없다.
애군을 조금 막아주는 게 고양이가 그렇더라고. 나도 고양이 두 마리를 키우고 한 마리 솜이라고 예전에 잠깐 조직생활 몸을 담았던 동생인데 지금은 하늘의 별이 됐는데, 하늘의 별이 되기 이틀 전에 나한테 준 고양이야. 그 고양이 키우고 있는데 솜이가 또 페르시안하고 교배해서 새끼를 낳았어. 중성화하는 게 늦어가지고 새끼를 낳았는데 그 새끼하고 너무 행복해. 그 고양이 보면 너무 좋아. 고양이 애교도 뭐. 근데 하는 일도 지금 우리 찐박수 채널도 잘 되고 있잖아. 그 고양이가 또 애군을 많이 막아줘. 이렇게 다쳤는데 다친 것도 덜 다친 것 같아. 죽을 거를 살았던 것 같아. CCTV를 보면 난 너희들한테 안 보여주는데 죽을 만큼의 사고거든. 허리하고 무릎이 물론 뭐 안 좋아졌지만은 작게 다친 거지. 고양이들이 애군을 많이 막아준다라는 걸 좀 많이 느끼고 있어 지금.
우리 언더월드 춘봉 첨지가 송하빈님이라는 어떤 순발력이 좋은 집사님을 만나서 묘생이 좀 좋게 트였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근데 송하빈님이 고양이들을 사랑하는 게 눈에 보이잖아. 영상을 찍고 있을 때 고양이 똥꼬가 앞에 있는데 나는 그런 못 하거든.
아, 춘봉이도 송하빈님을 사랑하는 게 너무 느껴지고,
춘봉이는 송하빈님보다는 송하빈님 와이프분 더 사랑하는 것 같아.
아,
춘봉이도 일이야. 고양이는 사람을 볼 때 주인이라 생각 안 해. 내보다 많이 큰 고양이라 생각하거든. 같은 동족이라서. 근데 내보다 서열이 위라고 생각했지. 송하빈님이 오면은 아, 또 귀찮게 하러 왔네, 또 말 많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도망가면 또 따라갈 거거든. 따라서 또 말할 거거든. 도망갈 데가 없어. 지도 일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야, 춘봉이도. 그래서 저 와이프분은 송하빈님 없을 때 챙겨주고 먹을 거 주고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춘봉이하고 첨지는 와이프분을 더 좋아할 것이다. 우리 집 고양이는 고양이가 배를 까디비는 경우가 있어. 그건 주인으로 생각하는 고양이. 우리 리오는 내가 현관문 열고 들어가자마자 배를 까디빈다고. 그럼 대가리 푹 받치는 소리가 나.
춘봉이 첨지 건강에 딱히 뭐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지금 건강하고 즐겁게 지내는 것 같은데 언젠가 아이들이 나이가 들면은 뭐 당연히 이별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승과. 이 아이들이 어떤 사람으로 좀 환생할 것 같다, 뭐 이런 게 혹시 좀 있으신가요?
춘봉이나 첨지 같은 경우에는 물론 뭐 동시다발적으로 뭐 무지개 다리를 건너진 않겠지만 똑같은 삶을 안 살겠나 싶어. 형편 어려운 집안에 태어나더라도 또 인생의 로또처럼 사업적으로나 잘 돼가지고 남들한테 많이 베푸는 인간이 되지 않겠나. 송하빈님한테 보필도 많이 받았고 사랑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고양이는 생각보다 의리가 있거든.
그러면 도사님, 이게 말씀을 들으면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삶이 환생했을 때 거의 그대로 재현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잖아요. 대부분 동물이 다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춘봉이 첨지가 좀 그럴 확률이 높은?
춘봉이 첨지가 또 그런 확률이 높지. 그리고 춘봉이 첨지는 오래 살 수밖에 없다.
오.
그 애들은 무지개 다리 건너는 순간 송하빈님은 밥줄이 끊. 근데 송하빈님은 입술에 필러를 맞았나? 입술이 이마에 두꺼워요. 막 희한하던데.
<laughs> 나름 매력 아닙니까?
말로 먹고 사는 직업의 독.
아, 그러면 천직이신 거네요, 송하빈님이 지금.
그분은 머리가 귀에 잘한다 이건 아니지만은 개그맨 분들의 특징이 순간 순발력이 좋다.
근데 궁금한 게 춘봉 첨지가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케어도 많이 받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어쩌면 첨지가 전생에서 얼굴 잘 닦아졌다고 표현해요.
아니지.
어쨌든
첨지하고 춘봉이는 전생에도 일만 하고 살았어. 지금도 일하고 있잖아. 어느 집안에 고양이 보면은 일 안 해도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춘봉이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산다. 춘봉이 첨지는 일을 해야 되잖아. <laughs> 구독자분한테 더 많은 사랑을 받겠지만 그 사랑을 미디어상으로만 받지 실제로는 못 받아. 춘봉이 첨지는 불행 중 행복이야. 원래 집 없는 고양이였잖아. 그렇기 때문에 맨날 일 시키잖아.
키우시는 고양이를 보면서 영적으로 느끼는 게 있으신가요?
가족은 점사 안 나오듯이 나한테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애들일 뿐이지 영적으로 보이는 건 없지만 건강은 하겠다. 추루도 몸에 해로울 거 잘 안 먹이거든. 상추 배추 갈아가지고나 아니면 뜯어먹으라고 주거든. 사료는 자율급식이라서 항상 배는 나와 있어.
마지막으로 송하빈님하고 춘봉 첨지 만약에 보실 수도 있으니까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하시죠.
송하빈님은 뭐 물론 개그맨이셨고 말주변도 좋으시고 머리도 좋으시다 보니까 뭐 잘 안 하시겠나. 옆에서 얼굴 없는 와이프분이 웃음소리가 더 케미가 좋다.
아, 맞아요.
나 놓치면 바로 길고양이 되는 거야. <laughs>
둘 부부도 천생연분인 것 같지만은 춘봉이하고 첨지도 집에 잘 와서 아이디어도 내시고 고양이 안 심심하게 카메라 잡고 있는 와이프분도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싶어. 송하빈님은 보면은 일에 따라가면은 건강해질 수도 있겠다. 머리 쪽하고 뇌경색이나 뇌출혈이나 이런 쪽이 위험하다. 일적으로 스트레스는 안 받았으면 좋겠고 하시는 일 그대로 나아가셔서 더 많은 컨텐츠 춘봉이하고 첨지 일 많이 시켜가지고 더 많은 영상 올려주시면은 구독자이기 때문에 보고 있으니까 예, 많은 걸 보여주시면은 첨지하고 춘봉이를 보면 저희 토미하고 리오한테 따라하니까 영상 많이 올려주시고, 송하빈님 혹시나 보시면 여기 산세도 좋으니까 한번 예, 바람 쐬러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요.
오. 오.
예, 그럴 일은 없겠죠. 고양이들은 공간 적응 동물이기 때문에 첨지나 춘봉이는 못 데리고 오겠죠. 제가 호텔 방 잡아드릴 테니까 오셔서 저하고 한번 합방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고양이 점사를 바라는 PD님 대도 하는 말에 스트레스와 머릿속에 노화가 빨리 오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저한테 주려고 하는 쥐어짜는 머리, 여러분들의 댓글에 많은 힘이 될 겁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나와갑니다. 만명. 여러분 항상 응원 감사드립니다. 백범도사 이희진이었습니다.